어, 증인의 삶을 살다가 모였죠? 네, 시험만 보다가 오신 거 아니죠? 기말고사여서 많이 지친 청년들을 보다 보니까 그들이 아유, 시험 공부하느라 저것들 증인들의 삶을 안 사네 뭐 이런 마음이 들기보다 그냥 그래 그때 진짜 힘들었지 생각이 들어요. 음, 개인적으로 공부하는 걸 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사실 다시 한번 막 그 어, 누군가는 그러더라고요. 학창 시절을 그리워하면서 아, 그때가 참 좋았지. 저는 그때 정말 싫었어요. <laughs> 돌아가고 싶은 생각도 없어요. 지금이 좋아요. 지금이. 언제나 하나님을 예배하고 마음껏 예배할 수 있고 예배하는 것 자체가 직업인 제가 너무 좋아요. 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이 좋으시죠? 네. 좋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목회자의 길을 가기 때문에 이 예배가 좋을 수밖에 없고, 물론 여러분들도 예배를 사모하시겠지만 또 여러분의 부르심, 지금 여러분들을 향한 그 부르심을 사모함으로 응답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열왕기상 십팔 장 말씀 참 많이 알고 있는 말씀이에요. 저는 늘 여러분들이 잘 아는 말씀을 본문으로 삼아서 스스로도 당황스럽, 당황스럽고요. 또 이 말씀으로 어떻게 또 다른 말씀을 전해야 되나 고민도 많이 해요. 어, 예수님께서요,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네가 무엇을 원하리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다고 하냐면 불을 땅에 던지기 위해서 오셨다고 했어요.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그리스도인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그냥 흘려들어서는 안 돼요. 아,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을까? 불을 땅에 던지러 오셨구나. 그렇다면 불과 우리의 삶이 결코 분리될 수 없는 게 거겠구나라는 생각을 여러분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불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는데, 우리는 불에 대한 이미, 어떤 분위기나 이미지만을 받아들이고 불에 대해서 오해할 때가 있어요. 불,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들어요? 뜨겁고 활활 타오르고 어떤 이렇게 막 이글이글거리는 그런 이미지가 생각나죠? 뭐, 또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도 싫지만 지옥 이러면 여러분 당연히 불이 또한 이렇게 연결돼서 생각하고, 또 지옥 하면은 여러분 막 꺼지지 않는 불, 불, 뭐 타 죽지도 않는 그런 뭐 뜨거운 불, 뭐 이렇게 우리는 이미지가 생각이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불같은 그리스도인 하면은요, 뭔가 굉장히 열정적이고 물불 안 가리고 막 하나님의 일이라면 물불 안 가리고 뛰어드는 어떤 그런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생각할 때가 있어요. 부흥 집회 여러분 하다 보면은요, 이 불에 대한 찬양이 빠질 수가 없습니다. 특히나 찬송가 같은 경우에 우리는 이제 청년들이니까 잘 부르진 않지만 장년부에서 부흥 집회를 한다 그러면 항상 빠지지 않고 반드시 십팔 번으로 들어가야 되는 찬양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찬송이 있어요. 뭐예요? 불러 불러 하면서, 그렇죠. 그 찬양은 반드시 또 박수도 쳐야 돼요. 뭐 이렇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끊어서 불러 불러 하면서 이 찬양 불러야 돼요. 오늘 아마도 우리 봉헌송 때 부를 것 같은데, 아니 요거 말고 요거 말고 우리 청년들의 부흥 집회, 청년들의 부흥 집회 하면은 또 우리도 불을 넣어야 되긴 하겠는데 어떤 찬양을 할까요? 너무 불러 불러 이건 우리들의 정서하고 조금 안 맞은 것 같고, 어떤 찬양? 예. 불을 내려주소서 뭐 이런 찬양 한단 말이에요. 불이라는 건 그 어떤 열기와 분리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런 생각 하잖아요. 내가, 내가, 어, 네, 축복합니다. 네. 네. 어, 나 이렇게 까먹어버린다니까. 어, 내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열정, 열기가 식어져 버렸다 하면은 우린 이때, 아, 내가 좀 이상해졌는데, 나 문제 있는데, 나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뭔가 마음이 성, 말씀, 기도, 찬양, 그리고 하나님, 십자가, 복음 뭐 이럴 때 가슴이 두근두근두근두근 하는 어떤 그런 뜨거운 상태가를 추구해요. 그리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어, 참 괜찮은 상태의 그리스도인, 이 영적 상태가 참 건강하다 싶은 그리스도인들은 우리는 흔히 어떤 모습을 생각하냐면 쥐야 막 뜨겁게 부르짖고 뭔가 막 물불 안 가리고 뭔가를 감당해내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생각하기 쉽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도 마치 그래야 할 것 같아요. 좀 전에 불로 불로 할 때처럼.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 우리 안에 약간의 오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스도인 하면은요, 삶 속에서 무언가로 우리는 그리스도인 됨을 증거하고 살아야 되는데 이 성전 안에서만 불같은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나타낼 뿐, 여기서 뜨겁게 불사오르고 불타오른 다음에 재가 되어서 삶 속에 들어가서는 그 어떤 불도 태우지 못하고 불을 지피지도 못하고 물을, 불을 누구에게 어, 지펴주지도 못하고 그렇게 살아갈 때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한 그리스도인 하면은 또 다른 오해가 있죠. 뭔가 접촉사고가 났어요. 교통사고, 접촉사고가 나면 전화부터 들어요. 어, 누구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해가지고 막 아는 사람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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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하거나, 아니면 어떤 일이 터지면은 같은 기독교인들끼리 막 연대를 형성해가지고 억지를 부리거나, 이런 사람들, 그리고 막 이렇게 말 많고 시끄러운 사람들, 식당 가서 한편에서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지난번에 제가 식당을 간 적이 있어요. 누구 심방을 가가지고요, 식, 식사를 하는데 너무너무 시끄러운 거예요. 밥이 내 입으로 들어가는지 귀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도 모를 정도로 너무너무 시끄러워요. 근데 어느 순간 또렷하게 들리는 기, 소리가 있어요. 권사님, 집사님 소리가 막 왁자지껄. 도, 도대체 교회에서 계모임을 하나 뭘 하나, 아무튼 너무 시끄럽더라고요. 열정적인 건 좋은데 우리는 그렇게 열정적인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참 우리를 안타깝게 할 때가 있어요. 또 그리스도인들 하면은요, 열정적인 건 참 좋은데 뭔가 너무 자기들끼리끼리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편가르고 이런 것들이 우리들의 인상을 좀 찌푸릴 때가 있어요. 우리, 우리 마루트 공동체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전에 제가 어, 시내에서 일을 할 때가 있었어요. 예수님 믿기 전에, 예수님 믿기 전에 에, 그때 사장님과 그 사장님 내외가 권사님과 안수 집사님이었어요. 굉장히 열정적이었고 교회 일에 굉장히 신실했어요. 근데 아무래도 번화가에서 있다 보니까 이렇게 구걸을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많이 들락날락 오갔어요. 목탁을 두드리면서 오는 스님들도 있고 여러 가지 종교와 색깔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들리죠. 어느 날 똑똑똑똑 목탁을 두드리면서 와요. 그러면은 그분이 우리에게 어떤 불교의 도를 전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야. 그냥 단 이렇게 시주를 얻으려고 오는 거죠. 똑똑똑똑 하면 뭐라고 할 것 같아요? 교회 다녀요. 저 예수 믿어요. 우리의 종교를 물어본 것도 아니고 복음을 뭐 전도를 하려고 했던 것도 아닌데 예수 믿어요. 교회 다녀요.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굴하지 않고 그 다음에 또 와요. 똑똑똑똑. 교회 다녀요. 예수 믿어요. 똑똑 또 오면 또 똑같이 똑같이 똑같이. 그래서 아, 왜 그럴까? 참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불교를 믿으라고 한 것도 아니고 전도를 하려고 또 한 것도 아닌데 왜 저렇게 냉랭할까? 또 어떤 분들은 어떤 종교도 없이 그냥 들리면서 오백 원만 주십시오, 오백 원만 주십시오 이렇게 분들도 오셨거든요. 근데 너무 이렇게 교회 다니는 게 티가 나는 곳이었어요. 찬송가도 틀어놓고 이러다 보니까 어떤 분은 지혜가 있었어요. 어느 날은 그분이 뭐 금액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할렐루야 이러면서 들어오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러면서 들어오시는 거예요. 근데 또 그렇게 들어오면은 또 금방 줘요. 참 이게 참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너무너무나 뜨거울 정도로 열기가 있지만 과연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맞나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린 청년이기 때문에 청년이라는 이 나이와 에너지만으로도 열정이 있어요. 뜨거워요. 그리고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처럼, 그리고 성경 속에서 많은 사람들처럼 우리는 열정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열정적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제대로 된 하나님으로부터 불을 받아야지 우리가 열정을 가질 수가 있어요. 열기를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러나 단순히 종교적 광기에 가까운 종교적 열정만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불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본문이기 때문에 상황은 대충만 설명할게요. 여러분, 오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총해서 팔백오십 명과 엘리야 한 사람과 영적 대결을 하고 있어요. 이 나라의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가뭄이에요, 가뭄. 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가뭄이 왔습니다. 농경사회에서 가뭄은요, 곧 죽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생존을 걸고 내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내기가, 오늘 저는 본문을 묵상하면서 참 신기하다 싶었어요. 여러분, 농경사회에서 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가뭄이 있었다면 여러분, 내기를 하더라도 하늘에서 뭐가 내리도록 기도하셔야 될 것 같아요? 비가 내리도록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특히나 바알과 아세라가 믿는 그 바알이라는 신은요, 태양신인데, 태양신인데 그가 이 농경사회를 주관하기 때문에 비를 내려준다고 믿고 있었어요. 그래서 기도를 하고 비가 내리는, 비가 내리기를 서로 대기, 내결을 한, 내기를 한 다음에 비가 내리면은 여러분 어찌됐건 진짜 신이 바알이구나 이렇게 뭔가 믿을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그러면 비를 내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은 비를 내리기를 기도하지 않아요. 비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오히려 가뭄의 때에 전혀 거리가 먼 무엇을 내기, 내리기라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불을 내리라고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요, 우리의 결핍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는 열정적일 때가 있어요. 아니, 실상 우리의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는 굉장히 열정적이에요. 나에게 돈이 없어요? 그러면은 돈 달라고 열심히 기도하긴 합니다. 뭐 외로워요. 그래서 나에게 짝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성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는 이것도 기도해요. 배우자를 위해서도 열심히 기도합니다. 곧 나의 잘됨을 위해서는요, 우리는 불처럼 기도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열정 언제 드러나나요? 예배할 때, 특히나 기도할 때 드러나요. 자신의 삶에 채워져야 할 것들, 필요한 부분들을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는요, 굉장히 열정적으로 기도하더라고요. 오늘 가뭄의 때에 비가 내리기를 뜨겁게 기도했다면 아, 그럼 그렇지라고 이해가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엘리야에게서 찾아볼 수 있는 굉장히 독특한, 아니 어쩌면은 존경할 만한 이 이의 영성은 무엇이냐면 오늘 가뭄의 때에 불을 내려달라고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사실 단순히 가뭄의 해결을 위해서 물을 내리든지 불을 내리든지 가뭄 해결을 위한 기도였다라면요, 오늘 엘리야는 그냥, 그냥 뭐 어떠한 준비도 없이 기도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 불을 내려주십시오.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기로 작정하셨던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여러분, 그가 어떤 상태에서 어떻게 기도했든지 간에 들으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가뭄의 때에 기도한 이 엘리야는요, 단순히 생존을 위한, 가뭄 해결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게 아닌 것이 분명합니다. 오늘 그는요, 하나님 앞에서 무너진 제단을 수축함으로 나아갑니다. 사실 팔백오십 대 일이었기 때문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미 팔백오십 명, 아니 이 모든 민족들이 거의 그쪽으로 대세가 기울었어요. 혼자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난리를 친다 봤자 여러분 이미 이건 게임이 되지 않는 분위기예요. 근데 엘리야는 자신의 생존과 잘됨, 번성함이 그의 기도 제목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오늘 이 엘리자, 엘리야는요, 무너진 제단들을 수축함으로, 돌을 하나씩 하나씩 추스림으로 그의 기도를 시작합니다. 사실 우리 내가 간절히 소망하는 게 있으면요, 어떤 준비가 없이도 우리는 바로바로 기도 제목이 나와요. 결혼을 준비하는 사람한테 너 기도 제목 뭐야? 그럼 일 번입니다. 묻지 않아도 돼요.
결혼 준비하고 있는 사람한테 기도 제목 물어봤을 때 어, 학업이요, 뭐 이런 말 하는 사람 전 들어보질 못했어요. 아, 결혼 준비가 잘 되게 기도해 주세요. 무슨 절차가 어렵지 않고 문제가 되, 문제 없도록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학생들이 공부할 때 아, 이번 시험 잘 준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내가 소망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우리는 어떠한 준비에 생각할 것도 없이 바로 기도 제목이 나와요. 오늘 엘리야 불을 내려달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 이 문제 가뭄이 해결되게 좀 어떻게 좀 나 좀 도와주세요라고 기도하지 않고 그는 이 땅 가운데, 이 땅 가운데, 이 민족 가운데 이미 과거의 추억이 되어버린 듯한 하나님을 향한 예배, 무너진 예배를 그는 소망하면서 제단을 수축하고 열두 돌을 취해서 제단을 수축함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의 기도 제목은요, 오늘 너무나도 뚜렷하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삼십칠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삼십칠 절 시작. 아멘. 여러분, 엘리야는요, 단순히 가뭄의 때에 비가 내려서 가뭄이 해결되기를 이 대결의 목적으로 두지 않았어요. 그가 그의 기도 제목, 오늘 목숨 건 기도 제목, 여러분 팔백오십 대 일인데 나중에 무슨 일이 생겨서 여러분 주먹 다툼이라도 일어나 보세요. 게임이 되겠습니까? 오늘 이 사람의 기도 제목, 이 엘리야의 기도 제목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여호와가 우리의 하나님이신 것과 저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시는 분임을 알게 해 주십시오. 이 땅에 얼마나 죄악된 것인지, 지금 이 민족이 얼마나 죄에 물들여져 있는지 알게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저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이스라엘은요, 분명히 가뭄이었습니다. 삼 년이라는 기간 동안 가뭄에 있었기 때문에 지금 비가 내리지 않으면 이들은 죽습니다. 현재 저들이 처한 상태는 곧 생명, 생명을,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상태예요. 생존을 위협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생존을 위한 기도를 하지 않았어요. 그것보다 더 귀한 것이 무엇이냐? 진짜 죽고 사는 진짜 문제가 무엇이냐? 예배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걸 알려주는 사람, 예배가 무너지고 이미 신앙이라는 것은, 믿음이라는 것은 추억이 되어버린, 그리고 모-, 많은 사람들이 대세를 이루는 것을 쫓는 이 세대 가운데 무엇이 진리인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을 보여주는 사람, 그 사람이 여러분 믿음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결핍을 간절히 부르짖고 응답받았다고 그거 좋아서 그걸로 삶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각 종교별로요, 여러분 그것으로 신의 존재를 증명하는 사람들은 넘쳐납니다. 불교 삼천배. 오직하면 여러분 삼천배는 돌 붙여도 돌아간다고 하잖아요. 삼천배의 정성, 우리가 주여 하는 거나 여러분 그들이 삼천배 하는 거나 간절함과 열정은 똑같습니다. 그들이 삼천배로 응답되었어요. 우리가 진짜 종교지 라고 그들은 그들의 기도 응답으로 그것을 증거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새벽 예배나 어떤 부흥 집회 와가지고 주여 하고 헌금해가지고 응답받았어요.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네, 우리가 참 종교야 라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나름대로 여러분들의 신앙을 증거할 수 있어요. 그러나 결핍을 채우는 것으로 여러분 증거되는 것이 여러분 우리 기독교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무엇으로 삶을 증거해야 되는가? 결핍을 채우는 것, 기도 응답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것. 이 땅이 의와 죄가 구별되지 않는 이 세상 가운데 무엇이 죄이고 무엇이 의인지를 여러분들이 증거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엘리야는 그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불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생각나세요? 아시죠? 소돔과 고모라, 창세기의 십팔 장에 등장하는, 오늘은 제가 본문을 다 십팔 장으로 이렇게 준비를 한 것 같은데, 소돔과 고모라에 여러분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살았습니다. 참 보기 좋은 땅이었어요. 너무너무나 번성한 땅이었습니다. 조카 롯이 땅 보는 눈이 있었는지 거기를 찜해가지고 그쪽으로 갔어요. 근데 어느 날 하나님의 천사들이 찾아와서 거기를 찾아가려고 해요. 하나님께서 예고편을 보여주십니다. 내가 그 땅을 멸하겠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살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흥정을 하죠. 하나님, 저기 의인 몇 명 있으면요. 하나님, 저기 의인 몇 명 있으면요. 몇 명 있으면요. 계속 이야기를 해요. 결국에는 흥정을 하다가 하다가 멈추고 끝이 납니다.
소돔과 고모라 어떤 땅이었습니까? 죄악이 관영한 곳이었습니다. 결국 그 죄악이 관영한 곳에서 그것이 살아, 사람들이 살아가, 그냥 사라지는 대로 살아가는 것, 대세를 쫓아서 살아가는 것, 무엇이 죄인지 의인지 구별조차 하지 않고 살아가는 그곳 가운데 그것이 죄야, 이것이 의야 라고 불 지펴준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진짜 불로 그곳을 심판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요, 세상 참 말세다라는 이야기 많이 합니다. 사실 별로 살아보지는 않았지만 뭔가 요즘 세상 돌아가 보면 이건 아닌 것 같다 싶어요. 인터넷에서 옛날 같으면 생각할 수도 없었던 회개망측한 일들이 막 벌어져요. 정말 가족 간에도 끔찍한 살인이 일어나고요. 이 세상 돌아가는 꼴이 상상을 초월해요. 그러면서 우리는요, 많이 살진 않았지만 세상 말세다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말세와 같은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대안이 있습니다. 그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예요. 말세와 같은 세상에 우리가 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정말 소돔과 고모라처럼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우리가 엘리야와 같은 사람이 되길 원하세요. 단순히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소원 성취를 위해서, 우리의 결핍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불, 불 같은 기도를 하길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죄가 관영한 이 땅 가운데 우리가 불을 지핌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죄악들을 소멸하고 죄가 죄라고 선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는요, 불로부터 시작했습니다. 초대교회는요, 그냥 오순절 다락방에 백이십 문도가 모였기 때문에 그 모임으로부터 시작한 것이 아니라 그 모임 가운데 오늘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 제가 처음에 말씀하셨던 구절처럼 예수님께서 주시려고 했던 그 불이 그때 비로소 떨어졌어요. 각 사람이 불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오순절 성령 사건 하면은요, 영 점 오 초도 안 걸리고 방언으로 연결돼요. 그래가지고 마치 많은 사람들이 막 알아먹지도 못하는 언어로 아브라카타브라 아브라카타브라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요, 초대교회의 시작은 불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에서 내가 그냥 살아가던 내 삶이, 아, 이게 죄악된 삶이었구나 라는 것들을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교회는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교회는요, 무작정 전도하는 게 아니라 이 죄가 관영한 세상 가운데에서 무엇이 의인지 무엇이 죄인지를 바르게 분별하고 철저한 회개를 통해서 일어설 때 우린 그것이 교회의 시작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불이 떨어지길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받은 불이 불길을 일으켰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불은요, 그냥 혼자 있으면 꺼져버려요. 아무리 활활활 타오르던 장작더미도요, 그냥 혼자 있으면요, 그냥 쉽게 잿더미가 돼버려요. 어렸을 때 여러분 요만한 성냥갑이 있었어요. 팔각형으로. 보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박물관 가면 있으려나? 요만한 성냥갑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켜가지고 하나만 딱 이렇게 성냥을 켜서 두면요, 금방 화라락 타고 꺼져버려요. 근데 어릴 적에 이렇게 불장난을 하다가 그게 떨어져서 성냥갑에 떨어진 적이 있었어요. 근데 깜짝 놀랄 만큼 불이 확 일어나더라고요. 여러분, 한 사람이 그저 의로운 마음을 품고 거룩한 소망을 품고 예배 가운데 불 받아서 뜨겁게 있었다 한들, 여러분, 근데 혼자 있으면요, 금방 꺼져버려요. 세상 가운데에서 오는 파도와 같은 시험들 가운데 여러분들의 불이 금방 꺼져버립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불 받았을 때 그 불을 전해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불길이 일어납니다. 불길이 일어나면은요, 그 불은 결코 쉽게 꺼지지 않습니다. 종교개혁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루터라는 한 사람의 불꽃 같은 인생이 불길을 일으켰습니다. 그렇기에 그 불길 위에 지금 우리는 여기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 어떻습니까? 오늘 이 엘리야는요, 제단을 수축하고 주님께 불을 내려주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불은 임했습니다. 모든 것들이 다 타들어가 버릴 정도로 여러분 강력한 불이었습니다. 이 불을 받은 엘리야가요, 그냥 혼자, 아, 내 기도에 응답하셨네, 나는 열정적인 그리스도인이 돼야지, 그냥 혼자 믿음의 사람으로 살다가 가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사람은 엘리사라는 엘리사라는 또 다른 불 같은 사람을 세워놓았고요, 그에게 불을 일으켰습니다. 불을 전달했어요. 뿐만 아니라 엘리사는, 엘리야는요, 이 선지 생도들을 훈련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이 엘리야는요, 많은 백성들에게 가까이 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저 혼자 뜨겁고 혼자 열정적이고 혼자 기도하고 혼자 응답받은 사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무엇을 기도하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신의 삶에 역사하시는지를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불같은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냉랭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불같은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내 기도 제목, 내가 지금 필요한 것, 나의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주여 부르짖는 그런 기, 불 말고요. 세상 가운데 세상의 흐름이 잘못되었다면 그 흐름을 역행시킬 수 있는 강력한 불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죄가 죄인지 모르는 이 세상 가운데 이것이 죄야 라고 말해줄 수 있는 강력한 불을 일으키는 사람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 혼자 뜨겁지 마세요. 그 불을 일으키세요. 불길을 일으키는 불꽃 같은 인생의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